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에서 산 캠핑용품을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요 20리터짜리 박스입니다. 요거는 차 앞에 frunk라고 하죠. 트렁크랑 앞에 있다고 해서 프론트랑 합친 frunk에 넣어 다니려고 샀어요. 그냥 넣고 다니면 물건이 이렇게 달그락달그락 거릴 것 같아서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 수납함 하나를 샀습니다.
아, 조금 남는다.
여기 뭐 한쪽에 밀고 좀 더 넣으면 되지.
자, 여기를 열어보시면 제가 다이소에서 담아온 물건들이 담겨 있습니다. 자, 하나씩 봐볼까요? 첫 번째는 캠핑 수납 포켓입니다. 여기에 이제 국자랑 젓가락, 숟가락 등등 조리기구를 넣어 다니려고 하나 샀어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자, 세 번째는 재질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냉동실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세척이 편리할 것 같아서 이 두 사이즈로 샀고요. 가격은 1,000원, 1,000원, 1,000원 해서 2,000원. 그리고 시에라 컵이라고 해서 손잡이가 달린 요 앞접시 두 개 샀습니다. 얘도 가격은 2,000원, 2,000원 해서 4,000원이었고요. 다음 잘 보이시나요? 나무 수저 세트 두 개 샀고요. 하나에 2,000원이에요. 그래서 숟가락, 젓가락 두 세트 4,000원. 다음 실리콘 주걱 3,000원. 그리고 얘는 제가 요리할 때 요리 스푼으로 사려고 하나 샀어요. 얘도 5칠 된 거 2,000원에 샀고요. 다음 국자랑 집게. 국자 소자 2,000원이고 그 다음에 이 집게도 조금 작은 사이즈에서 2,000원 해서 4,000원에 샀습니다. 자, 다음은 실리콘 냄비 받침대. 요거 2,000원짜리 하나 샀고요. 열탕 소독도 가능하다고 해서 실리콘으로 샀어요.
자, 다음은 요거 메쉬 주머니 1,000원 주고 샀는데요. 얘는 잃어버리기 쉬운 물품 같은 것들 여기 한데 모아가지고 넣고 다니려고요. 차박하다 보면 막 차 옆문에다가도 놓고 뒷문에다가도 놓고 뭐 립스틱 같은 것들을 여기저기 막 놔두고 해서 생각보다 물건이 어디 있는지 찾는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조그만 물건들 한 번에 모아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짐 챙겨서 차박을 떠날게요. 안녕.